정말 기쁜 소식을 공유해 주셨어요. 정말 놀라운 성과죠. 근데 이 더 대박인 게 뭐냐면 이 상품이 윙으로만, 구매 대행으로만 발생한 이 매출이라는 거예요. 대박이죠, 여러분. 엄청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낮은 리스크로 계속 반복하다 보면 무조건 한 번 얻어 걸립니다. 린커머스는 이 인내심과 끈기만 있다면 실패하기 어려운 프레임워크예요. 그래서 쿠파일럿으로 시장 분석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할머니 조끼라는 키워드를 발굴해냈습니다. 혹시 그때 라이브 이후로 할머니 조끼 소싱해서 판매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제가 얼마 전에 TV 보는데 방송에서 출연진 분들이 할머니 조끼를 다 같이 입고 나오더라고요. 시골에 얼마 전에 시골에도 다녀왔는데 저 할머니도 진짜 할머니도 할머니 조끼를 입고 계시더라고요. 네, 여러분 실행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막 인터넷에도 할머니 조끼가 요즘 유행이다, 뒤늦게 유행 따라가 할머니 조끼 막 이러면서 할머니 조끼에 대한 글들이 많이 올라왔었어요. 제가 실시간으로 방송에서 할머니 조끼를 발굴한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시장을 발견하고 손 놓고 있으면 아무짝에 쓸모없죠. 움직이는 자가 시장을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미나는 이렇게 발견한 시장을 데이터뿐만 아니라 실제로 검증하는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단톡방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쿠팡 조회수 급등 키워드를 일부 공개하려고 합니다. 끝에는 이 키워드 목록 10개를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끝까지 참여해주세요. 해보는 수밖에 없다. 머리로는 다 알아요. 근데 원래 머리로는 알아도 실천하는 게 가장 어렵잖아요. 다이어트도 그렇고 소싱도 마찬가지고, 그쵸? 근데 우리가 <laughs> 맛있는 치킨 먹을 땐 누구보다 빠릅니다. 왜죠? 맛있으니까. <laughs> 네, 먹으면 기분 좋으니까요. 그쵸? 이득 보니까. 그런데 치킨이 눈앞에 있는데 이 치킨을 먹으면 50%의 확률로 배탈이 난대요. 만약 그렇다고 해도 드시겠습니까? 안 먹죠. <laughs> 맛있게 밥 먹기님께서 닉네임답게 <laughs> 전 그래도 먹습니다. 안 됩니다. 네, 너무 좀 슬픈데 방송 끝나고 저희 쿠파일럿 단톡방에 제 프로필로 갠톡 보내주시면 제가 치킨 기프티콘 한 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왜 실행하기 힘드냐? 그것이 이득이 되는지 확실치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또 손해를 볼까 걱정도 되기 때문이겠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치킨 먹고 배탈 안 난다 그러면 바로 먹는데 50% 확률로 배탈이 난다 그러면 맛있게 밥 먹기님 빼고는 <laughs> 안 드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좋은 시장을 발견해도 쿠파일럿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망설임 반, 설레임 반 이렇게 되겠죠. 근데 성공 횟수를 높이려면요, 최대한 많이 시도해야 합니다. 쿠파일럿으로 확률을 5%에서 50%로 올렸다고 해도 한번 이제 필터링을 해서 두 번은 상품을 올려봐요. 확률 50%니까 알겠죠? 이게 성공할지. 그리고 여러 번 상품을 올려보고 판매하면서 그동안에 잘 팔렸던 상품들의 공통점을 기록하면 점점 그 확률은 올라갈 겁니다. 이것이 lean commerce의 개념, 제가 만든 개념입니다. 스타트업에서 쓰이는 lean startup framework를 이커머스에 적용한 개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많이 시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한 번 시도할 때의 비용을 낮춰야 됩니다. 괜히 사입부터 했다가 악성 재고 때문에 골머리 썼고 보관비만 계속 나가니까 어떻게 하지 못해서 무료로 기부하고 화딱지 나서 다 버리고 그러시잖아요. 바로 성공은 못해도 저희가 시도를 하는 동안에 손해는 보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도와줄 고마운 서비스들이 참 많습니다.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시장 검증을 할 수 있어요. 귀찮아도 이 구매 대행으로 먼저 상품을 올려보고 이 구매 대행으로도 입질이 오는 그 상품을 키우면 아무런 리스크 없이 성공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 전에 쿠파일럿 단톡방에 한 멤버님께서 1월에 불과 2주 만에 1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다면서 정말 기쁜 소식을 공유해 주셨어요. 네, 지금 저희 라이브도 보고 계실 텐데 작년에 1.0 버전 시절부터 쿠파일럿과 함께 해주신 멤버님인데 정말 놀라운 성과죠. 근데 이 더 대박인 게 뭐냐면 이 상품이 윙으로만, 구매 대행으로만 발생한 이 매출이라는 거예요. 대박이죠, 여러분. 엄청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시장 분석으로 잡은 이 높은 확률에 낮은 리스크로 계속 반복하다 보면 무조건 한 번 얻어 걸립니다. 사업은 한 번만 성공하면 돼요. lean commerce는 이 인내심과 끈기만 있다면 실패하기 어려운 프레임워크. 네, 정말 뿌듯하죠. 다른 멤버님들도 이 멤버님께 정말 어떻게 하셨냐, 어떤 방식으로 판매하셨냐 했는데 윙으로 100% 구매 대행으로 위탁 시즌 상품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다들 엄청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되게 놀랐고 이렇게 좋은 케이스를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또 이런 케이스 보면서 다른 멤버님들도 힘내서 또 도전하시고 계속 도전하실 테니까, 그쵸? 네, 정말 대단하신 분. 그럼 이렇게 처음 시장 발굴부터 무재고 검증, 그 다음에 이게 검증이 됐다 그러면 사입 또는 브랜딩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이 상품에 대해서 피드백을 가지고 학습까지 이 한 사이클만 돌아보면 되겠죠. 시장 발굴 단계에서는 쿠파일럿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쿠파일럿으로 예를 들면 예상 매출에 비해서 광고 단가가 낮은 시장을 찾거나 AI 리뷰 분석으로 소구점을 분석해서 경쟁력 있는 도매 상품을 찾습니다. 그 다음에 그 상품을 도매꾹을 이용해서 위탁 판매로 올려보세요. 그렇게 하나둘 올리다 보면 반응 오는 상품이 나옵니다. 그럼 위탁으로도 꾸준히 잘 팔리는 그런 상품이 생겨요. 그럼 그 상품을 그때부터 사입을 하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때부터 그로스 조금씩 넣고 광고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반응이 오는 상품을 로켓을 태워서 화성으로 보내버리자 말이에요. 그렇게 잘 팔다 보면은 근데 어느 순간에는 경쟁이 심화되기 마련입니다. 조회수와 순위 추적 걸어놓고 내 판매 전략을 최적화를 하거나 기존에 성공했던 아이템의 데이터를 가지고 그 공통점을 가지고 새로운 시장을 발굴하시면 되겠죠. 쿠파일럿을 활용하면요, 시장 발굴부터 검증까지 너무 쉽습니다. 쿠파일럿의 키워드 검색하면 이 중간에 맞춤 판매 가이드가 있어요. 안 써보신 분들 없죠? 소구점 분석 탭에서는 상위 제품들의 리뷰를 다 긁어서 AI가 분석해줍니다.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상품들에서 나오는 불만들을 보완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죠. 그런 소구점을 찾아주고 심지어 검색어를 만들어서 도매 상품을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오른쪽에 도매매, 도매꾹, 그리고 1688 추천 상품까지 나오죠. 여기 있는 계산기 버튼을 누르면 마진 계산까지 오른쪽에 한 번에 되니까 정말 너무 편하죠. 이 검색어랑 상품명 그리고 상세 페이지 기획하실 때 활용하시라고 만들어 놓은 기능이에요. 근데 저희 멤버님들 중에 혹시 도매꾹을 사용 안 해보셨다면 이 혜택 꼭 놓치지 마십시오. 추천인 코드 쿠파일럿을 작성하고 이제 신규 가입을 하시면 최대 1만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도매꾹에서 저희 쪽으로 이제 포인트를 지급해드릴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전부 멤버님들께 다 넣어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규로 이제 쿠파일럿 친구 추천 코드 넣고 가입만 하셔도 10,000포인트가 지급이 되니까 이 포인트 잘 활용하셔서 좋은 아이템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재밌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쿠파일럿도 똑같은 방식으로 시장을 검증했어요. 그때 23년에 쿠팡이 무섭게 성장해오고 있었어요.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아직 네이버에는 살짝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스타트업 방식으로 성장하던